쌍용차를 인수한 KG모빌리티가 중장기 발전 전략을 공개했습니다. 올해 첫 흑자 전환에 성공한 데 이어 토레스 전기차 모델을 출시하는 등 지속적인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곽재선 회장은 국내 1위 전기차 브랜드로 도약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손세준 기자입니다.
KG모빌리티가 국내 1위 전기차 브랜드로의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2023년 KG모빌리티의 건배사는 우리 모두 직원들이 하면서 그렇습니다. 세상을 깜짝 놀래키자입니다.
오늘 곽재선 KG모빌리티 회장의 취임 1주년을 맞아 열린 미래발전 전략 간담회에선 지난 1년간의 성과와 중장기 발전 계획에 대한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커넥티드와 자율주행, 차량 공유 서비스와 전동화를 통해 궁극적으로 KG e모빌리티로 도약한다는 구상입니다. 토레스 EVX를 시작으로 내년에는 전기 픽업트럭, 2025년부터는 고성능 하이브리드 차량 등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구체적으로는 글로벌 기업과 협업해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개발하고 내년 말 전기차 배터리팩 공장을 가동하는 한편 무선 충전 서비스 등 단계별로 기술 개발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에디슨모터스를 인수해 사명을 변경한 KGM커머셜을 통해선 중대형 전기버스 시장 공략을 통해 종합 전기차 기업으로서 상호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해외 시장 공략을 통한 수출 확대에도 나섭니다.
다행스럽게 분기별 흑자를 내오고 있어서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영업이익이 흑자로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해외의 다양한 분야의 많은 곳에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고, 또 시장은 아직도 무한하게 넓은 것 같습니다.
오는 2026년까지 완성차 22만 대와 현지 조립 생산 수출 방식으로 10만 대 등 총 32만 대 판매를 목표로 잡았습니다. 독일의 직영 판매법인을 설립하고 사우디아라비아와 베트남 등 거점 사업지를 중심으로 시장을 확대해 나갈 전망입니다. 곽재선 회장은 수출을 통해 국가산업 발전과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겠다면서 KG그룹의 비전인 존경받는 기업, 자랑스러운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난관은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직원들이 반드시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갖고 있고 그런 각오를 갖고 있으니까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OBC 더원 방송 손세준입니다.